롤백 현상처럼 돼가지고 이걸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소품생활입니다. 오늘은 슬림5 제품의 윈도우 업데이트 제거와 그 다음에 드라이버 자동 업데이트를 중지하는 거를 영상을 짧게 올리려고 합니다. 슬림5 제품이 드라이버 삭제가 안된다고 해서요. 부팅해 보겠습니다. 제어판에 들어오셔서 프로그램 및 기능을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설치된 업데이트 보기를 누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KB4566782 제품의 업데이트가 있는데요. 이걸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제거를 누릅니다. 이게 제거가 안 된다는 분들이 있어 가지고 지금 한번 재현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지금 재부팅 하자마자 지금 바로 들어왔고요. 혹시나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 저는 되거든요. 그래서 재부팅하고 바로 진행을 해보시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설치된 업데이트를 제거할 수 없습니다라는 메뉴가 나오시는 분들은요, 재부팅 하시고 바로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요. 저한테도 이제 KB4566782 업데이트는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이제 문제를 일으킨다는 KB4549951은 윈도우스에서 업데이트를 없애버린 것 같아요. 지금은 보이지 않습니다. 제거가 완료됐고요. 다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재부팅을 마쳤고요. 제어판에 시스템을 들어갑니다. 고급 시스템 설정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하드웨어로 들어가고요. 장치 설치 설정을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자동으로 다운로드 하시겠습니까? 에 지금 아니오로 체크를 하시면 돼요. 저는 이걸 지금 해놓은 상태라서요. 네, 검색에 gpedit 하고 msc를 검색합니다. 그럼 로컬 그룹 정책 편집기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관리 템플릿을 들어가시고요. 시스템을 들어가시고 장치 설치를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장치 드라이버 원본 위치에 대한 검색 순서 지정을 더블 클릭하시고요. 사용으로 체크하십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좌측에 관리 템플릿에 윈도우스 구성 요소를 들어가서 윈도우스 업데이트를 들어갑니다. 그 다음 윈도우스 업데이트에 드라이버를 포함하지 않음을 더블 클릭하시고요. 사용을 체크하고 적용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상 다 완료가 됐고요. 재부팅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리고 했던 거를 좀 깜빡하고 놓쳐가지고요. 이게 아드레날린을 최신 버전을 깔고 있었는데 윈도우 드라이버 자동 업데이트로 인해서 이 그래픽이 롤백 현상처럼 돼가지고 이걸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현재 드라이버 버전이 맞지 않아 가지고 다시 업데이트를 최신 버전으로 하라는 문구가 나오는데, 이게 계속 나오는데 이 원인이 지금 다른 분들도 이제 제보를 해주셨는데 자꾸 그 라데온 그래픽을 재설치하라는 문구가 좀 뜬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윈도우 그래픽 드라이버가 자동 업데이트가 돼서 그럽니다. 윈도우에서 제공하는 가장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드라이버가 가장 그 해당 제품에 가장 맞고요. 윈도우에서 해주는 거는 범용적인 드라이버만을 설치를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문제를 일으켜요. 그래서 아드레날린 설정을 세팅을 할 수 없는 상황이 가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렸던 그래픽 드라이버 자동 업데이트 기능을 쓰지 않고 이 문제 때문에 특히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끄고서 사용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다시 AMD 아드레날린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AMD 공홈에 들어왔고요. 드라이버 및 지원을 들어가시고요. 아래로 내려서 지금 다운로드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제 밑에 아드레날린 설치하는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 있고요. 네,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혹시 칩셋 드라이버도 최신 버전이 나왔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2020년 7월 21일 거면은 제가 지금 설치한 게 가장 최신이었기 때문에 업데이트는 없습니다. 설치를 하겠습니다. 현재 그 8월 3일자 그 드라이버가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요. 설치를 하겠습니다. 기존에 저도 8월 3일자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롤백 되는 현상으로 인해 가지고 그래픽 성능이 좀 떨어지거나 게임 성능이 떨어지는 일이 생기거든요. CPU 성능이 떨어지는 건 아닌데 그래픽 성능이 좀 떨어집니다. 재부팅 하고요. 아드레날린 모두 설치를 했는데요. 아드레날린이 거의 초기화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또 잡아줘야 되는데 톱니바퀴 모양 들어와서요. 예, 시스템의 업데이트 확인은 자동은 놔두고요. 그 다음에 그래픽도 할 거는 별로 없고요. 그냥 디스플레이를 보면 사용자 지정 색상이 좀 풀렸어요. 그래서 이걸 눌러서 색 온도는 8700으로 맞추겠습니다. 그리고 Very Bright가 켜져 있네요. Very Bright는 말 그대로 자동으로 밝기 조정이 되는데 눈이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화면이 자꾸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해가지고요. 이건 반드시 끄셔야 되고요. 비디오는 생생한 정도로 맞춰놓고 나머지 단축키나 장치는 볼 필요 없고요. 일반에 들어가면은 여기 보면 광고랑 알림 메시지, 애니메이션 효과 정도만 없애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드레날린을 재설치했는데요. 앞으로 이제 윈도우 그래픽 자동 드라이버 업데이트가 되지 않으면 아드레날린 다시 초기화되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